어휴, 벌써 10분이 지났어? 말도 안 돼. 이렇게 하면, 이렇게 종이를 이렇게 두른 다음에 안에다가 나침반을 두면은 이렇게 지도가 됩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지금 제 시야에 들어오는 부분밖에 표현이 되질 않아요. 자, 그럼 이걸 들고 지도를 완성하러 갑시다. 어이구, 재밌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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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이로 맞아볼래요? 야, 야, 종이란 게. 근데 이 지도를 <laughs> 지도가 너무 넓은데요? 살려주시겠어요? 이 지도를 과연 다 채울 수 있을까요? 일단 지도를 채우러 갑시다. 야, 야, 아. 안돼, 여기 물이 너무 많아. 물이 너무 많아. 지도를 완성시켜야 되는데. 지도에 맞아볼란게. 어? 오, 여기 돼지 되게 많다. 일단 집 주위만 이렇게 대충 지도를 완성합시다. 이러다가 길 잃어버리겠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지도를 완성시킵시다. 이거 지도에 내 집이 표시가 안 돼. 내 집이 그렇게 사소한 거였니? 야, 갑시다. 이렇게 걷다 보면은 지도가 이렇게 점점 확장이 되는 게 조금씩 보이겠죠? 지도 왔다. 예. 수중 협곡? 협곡? 어? 나무가 있어요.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기 좌표가 329, 417, 아니, 471. 잠깐만요. 329, 471. 아, 까먹으면 안 되는데. 저 안에 나무가 있어요. 근데 그 나무가 보통 탄광에 있는 그런 짱딸막하게 그 입구처럼 돼 있는 그 통로가 아니라 되게 길어요. 뭘까요? 가봅시다. 지도를 만들다가 아주 특이한 걸 발견했어요. 마인크래프트 하면서 처음 봐요. 비록 1.8.1 때부터밖에 하지 않았다고 하지만 일단 빨리 봅시다. 되게 궁금한데요? 흥미진진? 오케이. 대충 챙기고 갑시다. 아, 맞다. 지도는 두고 가야겠죠? 위험하니까요. 지도를 잃어버리면 정말 할 말이 없어요. 어, 나.
이렇게 가도록 합시다. 아, 배고프다. 빵도 가지고 가야지까. 빵도 한 10개만 챙겨가도록 합시다. 빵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그리고 마베나님이 그 댓글로 그 전화번호를 알려주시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더 여쭤보라고 말을 해주셨는데, 물론 궁금한 게 있으면 여쭤보겠지만 그렇게 유튜브가 좀 사이트가 좀 크잖아요. 근데 전화번호를 그렇게 뿌려놓으면 좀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전화번호는 지우셔도 돼요. 이제 저한테 이미 메일로 전화번호가 그 전화번호 적힌 게 메일로 왔기 때문에 저는 알고 있고요. 번호 빨리 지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위험하니까 제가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을 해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400, 아니 300, 아니, 또 까먹었어. 어떡해. 321이었던 것 같아. 아니 321. 그럼 여기야. 321로 일단 뛰어갑시다. 321에서 329였나요? 오, 협곡 베이비. 오야! 파카오를 찍었어. 오이, 오예. 양 있어. 저기 양이 있어. 어? 나니? 꺼져보셈. 난? 나니? 매보류? 매보류 데스네. 매보류는 이렇게 고쳐줍니다. 이렇게 모래를 캐서요. 굳이 모래가 아니어도 됩니다. 모래를 캐서요. 맞고 똥. 매보류 해결 완료. 자, 그럼 계속 달려가도록 합시다. 지금 여기가 340. 잠깐만. 일단 이쪽으로 뛰어가야겠네요. 여기다. 여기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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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나 좌표 왜 이렇게 못 보니? 여기구나. 여기로 가면 되네요. 그래요, 여기 바다가 있어요. 여기 이거죠? 아니네. 그냥 비슷하게 생긴 곳이네요, 여긴. 이 근처니까 빨리 찾아보도록 합시다. 되게 특이하게 생긴 곳이었는데 되게 넓었으니까 아마 저쪽일 것 같아요. 도대체 그게 뭐였을까요? 저건 것 같아요. 갖다 버려. 여기죠? 안 보이시겠지만 조금만 참아주세요. 오! Creeper 있어! Creeper 있어! Creeper랑 깨? Creeper!
Creeper가 있어요. 잠시만요. Creeper가 두 마리나 있어요. 젠장. 존망. 잠시만요. 일단 횃불을 좀 붙입시다. 이렇게 생겼어요. 나무가 굉장히 길지 않나요? 원래는 그냥 세 블럭 쌓고서 위에다가 사람 아슬아슬하게 지나갈 정도로 하는 걸로 아는데? 그리고 creeper가 한 마리 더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되게 굉장히 겁나요. 오, 스케도 있어. 탄광이네? 그냥. 탄광이에요. 오, 오미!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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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미. 끝이 않게! 오, 나 사이 떨려. 오, 레일! 안 그래도 레일이 좀 필요할지도 몰랐는데 레일을 좀 챙겨가고 싶은데 이렇게 울지 말란게. 레일을 좀 챙겨갑시다. 귀중한 자원이에요. 제 땅굴에다 장착해야겠어요. 아니, 지도 만든다 해놓고서 갑자기 여기 와가지고 이걸. 철, 철, 철. 오, 이렇게 바닷속에 탄광이 있네요. 오, 근데 방금 전에 creeper 진짜 시겁했다. 와, 진짜. Creeper 진짜 개얘기야. 이렇게 철도가 이렇게 중간중간 끊겨 있죠. 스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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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켈. 저 가냘픈 다리를 좀 봐요. 두 마리야. 끝이다. 좀비도 있짱. 오, 끝이란 게. 오, 멋있다. 여기서 그 spawner 하나 찾았으면 좋겠는데요. 거기에 수박씨가 있길 바라야죠. 왜 이렇게 음산하니? 예. 오, 굉장히 무섭게 생겼네요. 아휴, 방금 전에 creeper 굉장히 저를 놀라게 했어요.
여긴 뭐길래? 아, 여기서 끊겼네요. 철도만 캐가도록 하죠. 철도는 제 땅굴에다 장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와, 진짜 살 떨린다. 무서운 곳이네요. 지도를 들고 올 걸 그랬어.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네. 대충 철들만 좀 캐가도록 하죠.